자, 너 밑에 누구야?
아. 야, 먹가장! 아우, 말 조심해.
아, 먹가장 오셨나?
아유,
그럼 뭐 먹고 있나?
아침을 못 먹어가지고. 아침을 못 먹어서.
아,
그래도 그거 먹느라 늦었나?
지하철이 많이 밀려가지고요.
줘보게.
제가 예?
맛있군. 먹어. 먹으라고. 배고프다며. 안 먹나?
먹가장!
예.
아, 먹가장님.
예.
지금 회사가
안 깨, 안 깨.
예.
예? 회의 시간이 지금 5분이나 지각했어요.
아, 지하철이 많이 밀려가지고.
먹가장님, 지금 그 핑계만 지금 23년째예요, 23년째.
예.
예?
직원들 저기 이따위로밖에 못 시켜?
먹가장!
예, 예, 예.
지금 니 밑으로 애들 지각 안 시켜? 지금 회사가 이 꼴이 지금 이 모양이니까는 니가.
예, 전화해 보겠습니다. 야, 씨들이 씨발. 너 어디야 지금?
저봐, 저렇게 욕이 나오는 게 말이 되나?
야, 씨발, 씨발, 씨발 늦고 있어, 이 미친 새끼야.
아, 부장님, 이 새끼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다녀와.
야, 조대리, 일로 와. 이 새끼가 요즘 네가 요즘 좀 잘 나간다고 일은 열심히 해. 어? 근데 잘하질 못해. 넌 그게 문제야.
그게 문제입니다, 진짜.
열심히만 하면 뭐하냐고. 어?
웃읍시다.
아, 네.
네.
<laughs> 네.
웃자고요. 네. 아, 우리 막 때리고 이렇게 강압적으로 하는 회사 아니야. 네.
항상 밝은 마음으로.
밝은 마음으로. 자, 따라합니다.
알고 있죠. <laughs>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거다.
웃어서 행복한 거다. 자, 근데 소식을 들었어.
예.
우리 회사에 또 신입 사원이 또 들어왔다고 하는데 달갑지가 않네.
아, 예.
그 어떤 몸매 좋은 비서가 오고 일 잘하는 비서가 와도 기분이 풀릴 것 같지가 않네.
아, 근데 우리 부장님 왜 이렇게 미소를 이렇게 좀 갑자기 험악한 분위기로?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
예.
아까 밖에서 잠깐 봤네. <laughs>
사장님 진짜 완벽한 사람을 뽑았습니다.
아,
기다려보게.
사장님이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 글래머스하고.
아니 조대리
일을 잘해야지 글래머가 뭐가 중요한가?
맞습니다.
들어오게.
없어, 빨리 해.
어떻게 죄송해요. 늦어가지고.
어?
죄송합니다. 부장님 어제 술 드셨다 해가지고 사왔느냐고.
아,
아, 죄송합니다.
어이구.
아니 근데 이렇게 지각을 하면 안 되지.
첫날부터 늦어서.
지금 참.
먹가장, 먹가장!
예.
일로 와보게. 앉아, 앉아. 먹가장.
예.
지 아가씨도 있는 거 아닌가?
먹가자!
예.
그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먹가장.
예.
여자가 좀 이렇게 준비하고 그러다 보면 늦을 수도 있고 그런 거지. 너무 그러지 말게.
아, 부장 왜 갑자기 또?
먹가장.
예.
적당히 하시게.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우리 이름 자기소개 한번 좀 해보지.
아, 저는 새로 들어온 숨 비서라고 합니다.
아, 순비서 나이가 어떻게?
23살이에요.
아, 이런 표현 써도 되나 모르겠지만 써도 되려나 모르겠다. 써도 되겠나?
예.
탱글탱글하구만.
아, 그래도 부장님! 앞에 나가서 한번 인사 한번 어떠실지.
아, 이거 좋지.
네.
전 대표여자 앞이 많으시니까는.
아니, 진인턴 먹가장
예.
네.
벽 보고 서 있어.
아,
나갈 필요 없어.
뭐?
벽 보고
벽 보고 서 있어.
먹가자. 아, 조대리 앉아, 조대리 앉아.
아, 예.
잘 뽑았어, 잘 뽑았어.
아, 조대리 앉아. 먹가장.
아.
앵글 가리지 않나, 앵글. 우리 순비서 속바지 입었나?
네. 저요?
합격!
합격! 합격입니다.
잘 뽑았네.
네.
아, 제가 부장님, 제가 속바지 뭔지 확인해 볼까요?
벽 보고 서 있어.
아,
합격! 여기까지.
아, 이건 합격입니다.
역시 우리 부장님이십니다. 역시 보물이 있습니다.
아,
아, 커피 타오게 가서.
커피 타겠습니다. 커피 타겠습니다. 한 일이 은수 씨.
그 커피에 이렇게 뭐가 떠 있는 게 맞나?
아, 믹스이지 말입니다.
아, 크림이 아직 안 섞였나?
네, 그렇지 말입니다.
근데 진인턴.
네.
아무리 내가 부장이라도 말이야.
네, 네, 부장님.
우리 먹가장님이 여기서 22년 동안 일했어.
그건 맞지 말입니다.
찬물도 위아래가 있단 말 모르나?
아, 부장님, 아, 나 저는 커피 안 좋아해요.
아이,
저는 칙차밖에 안 먹. 칙차.
먹가장님.
커피 먹으면 저 잠을 못 자서 일을 못 해요.
먹가자.
피곤해 보여, 피곤해 보여.
먹가자.
과장님 드십시오.
먹가장님 드세요.
아니, 아, 저,
아이, 또 참, 내 거.
얼음이 먹어야 우리가 먹지 않습니까?
아이, 그 찬물 또 제 건 제가 타올 테니까.
과장님 시원하게 원샷하고 여기다 주십시오.
그치, 그치, 그치.
과장님 시원하게 원샷하고 여기 주십시오.
아, 조대리
네.
아!
양보하겠.
먹가장. 타셨고 드시게.
먹가자.
내가 준 거 지금 조대리한 내 성의 무시하는 건가?
먹가자. 피곤해 보이는 것 같은데 한 잔 쭉 들이켜.
먹가장.
먹가자, 먹가자.
네, 부장님 들어오십시오. 부장님.
들어오십시오.
어우. 어우.
와, 역시 부장님!
부장님, 저희 패션 수업!
역시!
패션은 역시 완성이다.
아, 부장님! 아, 부장님! 앞에 가서 한번 제대로 보여주시죠. 앞에 가서. 네? 아, 부장님, 이거 계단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짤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부장님, 앞으로 가시죠.
짭사장!
부장님!
부장님, QPT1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가. 부장님, 부장님!
순비서 찐텐으로 웃어버리는 거 있나 없나?
없습니다.
아, 부장님, 저희 패션에서는 웃으면 웃을수록 돈이 하는 겁니다.
역시 패션 회사.
알겠나?
맞습니다.
이게 패션이다. 알겠나?
맞습니다.
아, 존경합니다, 부장님. 진짜 존경합니다.
부장님 진짜 여기 있는 좀털까지 너무 이쁩니다. <laughs> 좀털 있습니다 여기.
점점.
내 그래서 별명이 뭔지 아나?
뭡니까 부장님?
털털한 남자야.